구월 십칠일 금요일 매일성경 묵상을 시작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로 홍해를 마른 땅같이 걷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홍해 건너편 수르 광야로 들어갔습니다. 거기서 사흘을 이동했는데 마실 물을 얻지 못한 거예요. 그런 상태에서 마라라고 하는 곳에 도착했더니 다행히 물이 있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곳의 물은 써서 마실 수가 없는 겁니다. 이제 물이 떨어져서 마실 물을 잔뜩 기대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당연히 실망했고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누구라도 이런 상황이라면 원망이 생길 수 있겠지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신앙의 법칙이 들어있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홍해의 감격 뒤에 찾아오는 마라의 쓴물이 꼭 있다는 거죠. 우리 신앙인들이 영적 성장 과정에서 겪어야 되는 성장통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신앙생활을 시작하면 초창기에는 신나는 일이 정말 많습니다. 교회 나가는 것도 즐겁고 예배 드리는 것도 기쁘고 신앙 공동체 속에서 함께 교제를 나누는 일도 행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홍해 바다가 갈라지는 기적처럼 응답받는 역사도 나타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이 평생 행복할 것 같고 이 기쁨이 영원히 지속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전혀 생각하지 못한 때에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잘 풀려가던 인생에 마라의 쓴물과 같은 어려움이 닥쳐오면서 의심과 불평과 원망이 찾아옵니다. 정말 하나님이 계시긴 한 걸까? 라는 원초적인 의심과 함께 내가 교회를 다녀서 이런 어려움이 생긴 거 아닌가? 라는 회의론까지 찾아옵니다. 아직 신앙이 굳건하지 못하다 보니까 이런 어려움이 바로 해결되지 않고 지속되거나 또 고난이 계속하여 겹치면 나름대로는 굳게 섰다고 생각했던 두 다리에 힘이 빠지면서 신앙생활을 지속할 힘을 잃어버리거든요. 제가 목회하면서 상담과 목양을 하다 보면 은혜를 체험한 분들이 저에게 앞으로 정말 열심히 신앙생활하겠다고 간증하시거든요. 저 그런 말을 들으면 저도 참 고맙고 도전이 되고 위로가 될 때가 많아요. 그런데 안타까운 건 그렇게 은혜를 체험하고 간증했던 분들이 갑자기 추락하는 걸 볼 때가 있다는 거죠. 한마디로 마라의 쓴물과 같은 어려움을 만날 때 그만 시험에 들고 낙심하거든요. 물론 이분들이 겪는 어려움이 그리 만만치 않다는 걸 잘 압니다. 그러나 그 정도의 어려움 때문에 믿음이 추락하는 걸 보면 솔직히 마음이 너무 아파요. 여러분, 이 마라의 쓴물은 일종의 테스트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시험하실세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마라의 쓴물을 만날 때 이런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를 지켜보고 계셨던 거예요. 그동안 열 가지 재앙을 겪고 홍해바다의 기적을 체험하면서 이들의 믿음이 얼마나 성장했는지를 보고 싶으셨던 거거든요. 하지만 하나님의 선한 기대는 여지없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의식주의 문제에서 이들은 걸려 넘어지고 말았어요. 이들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던 주님의 말씀과는 전혀 상관이 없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요? 홍해바다의 기적을 체험한 지 불과 삼 일밖에 경과하지 않았습니다. 홍해바다를 건너자마자 이들은 하나님의 그 구원하심, 그 능력을 춤을 추며 찬양했어요. 그런데 마실 물 하나 때문에 너무나도 쉽게 원망하고 불평하는 모습으로 변한 이스라엘 백성들, 이들을 보면서 결국 하나님을 신뢰하는 이들의 믿음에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걸 보여준 겁니다.
보세요. 이집트를 떠나게 하셨고 홍해바다를 기적으로 건너게 하신 하나님이라면 마라의 쓴물도 능히 해결하실 것을 믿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해결하시고 마실 물을 주실 때까지 잠잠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기대하며 기다리면 되는 거였습니다. 근데 그걸 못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기 시작한 거지요. 실제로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이 한 나무를 지시하셔서 그 나무를 쓴물에 던졌더니 물에서 쓴맛이 사라지고 마실 수 있는 좋은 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렸으면 쓴물이 단물이 되는데 왜 그리 원망하고 불평했는지 참 안타깝기까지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으려면 한 가지를 기억해야 돼요. 그게 바로 뭐냐면 믿음의 기억력을 높여야 된다는 겁니다. 조금 전에 기적을 체험했는데도 그걸 잊어버리니까 원망하고 불평한 거거든요. 그래서 믿음의 기억력을 높여야만 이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이 반드시 저번처럼 또 구원해 주실 것이다 라는 믿음으로 기다릴 수 있거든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 이 믿음의 기억력을 높이고 그로 인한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마라의 쓴물을 달게 하신 하나님, 불과 삼 일 만에 하나님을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믿음의 기억력이 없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잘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은 반드시 믿음의 기억력을 높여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 가운데 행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늘 기억하게 하셔서 어떤 고난의 상황에서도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을 잠잠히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로 끝까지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믿음의 기억력을, 기억력을 높여서 끝까지 하나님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갈 것을 결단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이들의 삶과 가정과 생업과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